요한계시록은 총 이십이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계시록이 어떤 구조로 진행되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계시록 일 장 십구 절 말씀은 계시록이 어떤 구조로 전개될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계시록 일 장 십구 절 말씀을 근거로 보면 계시록은 크게 세 부분으로 전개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요한이 지금 본 것과, 두 번째는 지금 있는 일과, 세 번째는 장차 될 일입니다. 첫 번째, 요한이 지금 본 것은 계시록 일 장 이십 절 말씀에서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촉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촉대는 일곱 교회니라. 요한이 본 것은 일 장의 내용으로 살아계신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일곱 교회를 붙들고 계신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 지금 있는 일에 대한 계시는 이 장과 삼 장으로 현재 일곱 교회의 모습입니다. 칭찬받을 모습과 책망받을 모습을 보여주면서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차 될 일은 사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조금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진행도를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일 장은 요한이 지금 본 것에 대한 계시입니다. 이 장, 삼 장은 일곱 교회에 지금 있는 일, 현재의 모습에 대한 계시입니다. 그리고 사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장차될 일에 대한 계시입니다. 장차될 일에 대한 부분은 나눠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 장과 오 장은 천상의 하나님 보좌의 모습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사 장은 천상의 하나님 보좌를 계시해주고, 오 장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오른손에 있던 두루마리를 받은 심판자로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육 장부터 팔 장 전반부까지는 예수님께서 두루마리에 있던 일곱 인을 떼시는 것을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팔 장 중반부터 십일 장까지는 일곱 나팔에 대한 계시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십이 장부터 십오 장까지는 교회 역사를 압축해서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독특한 상징이 많지만 구약 말씀과 함께 보게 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설명하면 십이 장부터 십오 장의 내용은 왜 성도들이 고난을 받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계시해주고 또 우리가 어떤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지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십육 장은 일곱 대접의 심판에 대해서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대접이 땅에 부어지면 모든 심판이 끝이 납니다. 십칠 장부터 이십 장까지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에 대해서 확대해서 계시를 해주십니다. 십칠 장과 십팔 장은 큰 음녀 심판과 바벨론의 심판에 대해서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십구 장과 이십 장은 마지막 전쟁에서 심판을 받는 자들과 사탄과 두 짐승의 심판에 대해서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은 새 하늘과 새 땅을 계시해주고 우리가 영원히 거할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아직 계시록 전체를 공부하지 않아서 잘 이해가 되지 않겠지만 계시록은 이렇게 진행된다는 것을 알고 공부하게 되면 좀 더 바르고 쉽게 이해될 것입니다. 그리고 계시록을 공부하면서 반드시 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각 장의 핵심 단어를 외우는 것입니다. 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각 장의 핵심 단어를 정해서 외우게 되면 그 단어만 기억해도 모든 내용이 생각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요한계시록 진행도를 머리에 그려두세요. 수고하셨습니다.